보통 식물을 키울 때 흙 화분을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흙으로 키우다 보면 벌레가 생기거나 물주기가 어렵고 물이 넘치면 실내가 지저분해질 때가 많아요. 게다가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뿌리가 썩고 너무 적게 주면 말라버리는 일도 있잖아요. 이럴 때 수경재배가 딱이에요. 물만 있으면 쉽게 관리할 수 있고 흙에서 자라는 식물보다 훨씬 깔끔하게 키울 수 있답니다. 벌레 걱정도 덜고 물만 갈아주면 되니 정말 간편해요. 그리고 물속에서 뿌리가 자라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어서 더 재미있답니다. 그럼 이제 물에 꽂아두기만 해도 잘 자라는 열 가지 식물을 소개해볼게요. 일. 몬스테라. 몬스테라는 크고 구멍이 난 독특한 잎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는 식물이죠. 몬스테라는 특히 뿌리 발달이 중요한데 흙에서 키울 때는 뿌리가 썩거나 과습 문제가 생기기 쉬워요. 하지만 수경재배를 하면 뿌리가 물속에서 건강하게 자라며 투명한 용기에 뿌리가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에요. 또한 몬스테라는 물에 잘 적응하는 편이고 깔끔하게 자라서 인테리어 장식으로 인기가 많답니다. 이. 스파티필름. 스파티필름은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우아한 하얀 꽃이 포인트인 식물이에요. 흙에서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과습으로 쉽게 잎끝이 갈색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는데 수경재배를 하면 물의 양을 조절하면서 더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 특히 스파티필름은 물속에서도 잘 자라며 물을 자주 갈아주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잎과 꽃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실내에서 공기정화 식물로도 정말 유용하죠. 삼. 싱고니움. 싱고니움은 화려한 잎무늬가 특징인데요. 비교적 관리가 쉬운 식물이지만 과습에 민감한 식물입니다. 싱고니움은 수경재배로도 잘 자라며 물속에서 뿌리가 빠르게 자라는 경향이 있어요. 화살촉 모양의 독특한 잎 모양과 다양한 색상의 식물 싱고니움은 어떠세요? 사. 아이비. 아이비는 덩굴식물로 흔히 벽이나 선반 위에서 장식용으로 많이 사용되죠. 흙에서 키울 때는 물주기를 놓치면 쉽게 잎이 시들 수 있어요. 관리가 힘드신 분들은 작은 유리병에 넣어 그냥 선반 위에 올려만 두면 된답니다. 오. 관음죽. 관음죽은 다소 습기를 좋아하는 식물로 과습에 민감한 편이랍니다. 그러다 보니 과습이 오는 경우도 있답니다. 수경재배로 무성한 초록 잎을 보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식물입니다. 육. 필로덴드론. 필로덴드론은 크고 넓은 잎이 공기정화 역할을 하며 실내에서 인기가 많죠. 필로덴드론은 비교적 관리가 쉬운 식물이지만 과습에 약한 편이랍니다.
다양한 종류와 모양의 잎을 가져 인테리어 식물로 인기가 많은 필로덴드론, 수경재배도 가능한 식물이랍니다. 칠. 페페로미아. 페페로미아는 귀여운 작은 잎으로 책상 위나 선반에 두기 좋은 식물이에요. 흙에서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뿌리가 쉽게 상하는 반면 수경재배를 통해 물을 적당히 유지하면서 키울 수 있습니다. 귀여운 잎들이 풍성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수경재배 페페로미아 추천드려요. 팔. 스킨답서스. 스킨답서스는 흙에서도 매우 쉽게 키울 수 있어 초보자에게 항상 추천되는 인기 식물 중 하나입니다. 스킨답서스는 덩굴성 식물로 다른 물체를 타고 올라가거나 아래로 늘어지며 자라는 매력을 지니고 있어요. 길게 자라는 덩굴 형태를 즐기고 싶다면 수경재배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구. 안스리움. 안스리움은 붉은색 포엽으로 유명하지만 분홍색, 흰색 등 다양한 색상의 꽃을 피우는 식물입니다. 흙에서 자랄 때도 적절한 물 관리와 충분한 빛만 있으면 꽃을 잘 피울 수 있지만 과습에 민감하기 때문에 물주기를 주의해야 합니다. 아름다운 꽃을 원하시면 안스리움 수경재배 어떠세요? 십. 아글라오네마. 아글라오네마는 실내 공기정화에 탁월한 식물로 다양한 색상과 화려한 잎 덕분에 인테리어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흙에서 키울 때는 과습에 민감한 편인 식물이기도 하답니다. 관리가 쉬운 수경재배로도 키우기가 가능한 식물이랍니다. 이렇게 수경재배로 키울 수 있는 열 가지 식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물만 있으면 간편하게 키울 수 있는 식물들이니 식물 키우기가 어렵게 느껴지셨던 분들께는 수경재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